안녕하세요. 정보센터 989 이코노미스트 최옥희입니다. 세종과 충청권의 메가시티에 함께하는 충청권 경제인의 이야기를 담아보고자 합니다. 우리 지역의 먹거리에 관한 응원과 힘이 되길 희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대전 세종연구원 세종연구실 연구위원인 서환석 박사님 모시고 세종시 농촌융복합산업의 기본 구상과 육성 방안에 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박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종시 농업 농촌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거에 대해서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간단하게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저는 그 대전세종연구원의 세종연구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제 분야는 농업 농촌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농민수당 관련해서 연구를 좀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한우 브랜드와 뭐 지역에 있는 그 농촌에 있는 환경과 관련된 연구도 같이 좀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면 세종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세종에 온 지는 22년에 왔으니까 한 1년 8개월 정도 됐습니다.
네. 어떠세요? 세종시에 사시니까요?
저는 우선 세종시 자체에 대해서는 되게 만족합니다. 그 지역 내에서 도농 복합 도시로서 그 지역의 농촌과 그 도시가 함께 모여 살고 있고, 그리고 도시민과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상당히 많다라는 측면에서 제가 연구하는 활동에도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예, 좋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네, 농촌 경제를 연구하시는 서환석 박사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 지금 농촌 융복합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음,
이야기는 참 많이 들어봤어요.
음,
융복합 산업이란 어떤 것들을 말하고 또 농촌 융복합 산업은 무엇을 말하는지 이야기를 좀 해주실까요?
음. 우선 그 농촌 융복합 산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기 앞서 6차 산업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익숙하게 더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박근혜 정부의 주요 농정 정책 중 하나로 제시하였고요. 현재는 농촌 융복합 산업이라는 명칭으로 지원 사업이 좀 시행되고 있습니다.
네.
쉽게 말하면 농촌에 있는 그 다양한 그 무유형의 자원들을 활용해서 부가가치를 좀 제고하는 다는 산업을 의미하는데요. 1차 산업인 농업과, 그리고 2차 산업인 가공 제조, 그리고 3차 산업인 유통, 판매, 관광 등의 융복합을 의미합니다.
네, 그렇군요. 1차, 2차, 그리고 3차가 이제 합쳐진 6차, 그래서 융합복합산업, 농촌 융합복합산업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될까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지역에서도 이제 농촌 이제 뭐 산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1차, 2차, 3차 산업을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면 다 6차 산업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될까요?
일단은 그 시에서 인증하는 경영체를 인증을 받아야 되거든요.
인증을 받아야 되는군요.
예. 근데 그 인증 받는 절차가 좀 있고요. 그리고 일단 매출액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밑바탕이 되어야 되고, 이게 다양한 뭐 그와 관련된 뭐 기준 자체가 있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 가지고 그 지원을 하고 거기에서 합격을 해야지 융복합 산업 경영체로 인증을 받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시에서 이제 지난해 농촌 융복합 산업 상품화 기반 조성 사업이 선정된 이후에 이제 많은 지원을 할 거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지역의 농촌 융합 복합 산업 연구는 어떻게 시작이 됐나요?
우선 세종시가 그 처음에는 로컬 푸드 중심으로 해서 그 상당히 좀 잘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그 로컬 푸드라는 그 특성상 그 가족농이라든지 아니면 소농 중심으로 하는 그런 그 경영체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영체들이 좀 부가가치를 제고하기 위해서 융복합 산업에 대한 관심을 좀 갖게 되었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그 36개 경영체가 그 지역에서 좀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유형별로는 1차와 2차, 3차 산업이 한 53% 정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1차와 2차가 25%, 1차와 3차의 융복합이 한 22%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로컬 푸드 하면 우리 지역에서 워낙 인기가 많거든요.
예.
로컬 푸드 매장 저도 이제 이용을 하는데, 그럼 우리 지역에 이렇게 지금 6차 산업이 잘 이제 발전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느 단계인지 좀 궁금해요.
예. 음. 일단은 세종시가 가지고 있는 그 6차 산업에 대한 여건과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진단을 해봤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6차 산업에 대한 경영체가 워낙 고령화되다 보니까 그것을 이끌어가고 있는 그 성장 동력이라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부족했던 부분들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지금 다른 광역 지자체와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열위에 있다라고 판단했고, 그것을 좀 그 성장 동력을 좀 마련하기 위해서 좀 체계적으로 어떤 방안들이 좀 필요한지에 대해서 연구를 좀 진행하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농촌 융복합 산업. 이제 우리나라의 경쟁력도 궁금하지만 앞서 해외 사례, 가까운 일본 나라는 어떻게 발전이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우선 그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또 6차 산업에는 표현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일본에서 처음 도입됐던 것이 6차 산업이었고요.
네.
근데 일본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해서 많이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가 단위라든지 아니면 마을 단위, 그리고 법인 형태, 그리고 지역 단위로 해서 다양한 형태로 좀 운영되고 있고요. 뭐 사례로는 뭐 가고시마 같은 경우는 그 식초를 중심으로 하는 융복합 산업이 좀 발달되어 있고요. 뭐 지역별로 해서 뭐 다양한 형태 이 6차 산업 경영체들에 대한 뭐 성공 사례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예전에 그 농촌 관련된 박람회에 가보면 스마트팜이라고 해서 정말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농사를 짓고 또 가공까지 원스톱으로 하고 있는 그 최첨단 기술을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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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런 스마트팜이나 이런 이제 AI를 활용한 농업도 이 농촌 융복합 산업에 들어갈까요?
이것이 하나의 그 융복합 산업이라고 판단하기 좀 어려웠고요.
네.
그것을 활용해서 어차피 농촌 융복합 산업이 그 생산이 기본 바탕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스마트팜이라든지 이런 정밀 농업이 상당히 중요한 수단이라고 보여지는데 이것이 하나의 융복합 산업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지역 소멸에 대한 문제도 있고 우리 세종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도농 복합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도심도 잘 발달이 되어 있고 또 조치원이나 전의면, 장군면 이쪽으로 나가면 농촌 지역이 대부분인데요. 이 우리나라의 이 농촌 융복합 산업의 그 경쟁력이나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향후 우리나라 그 농촌에 있어서의 그런 그 방향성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역에 있는 경쟁력, 농촌에 있는 그런 경쟁력을 좀 제고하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근데 다른 광역 지자체와 비교했을 때 세종의 그 융복합 산업에 대한 기대와 뭐 기대는 상당히 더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세종시가 다른 광역 지자체에 비해서 농업 농촌이 가지는 경쟁력 자체가 상당히 낮거든요. 이런 경쟁력을 제고하는 측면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기 때문에 세종시가 앞으로는 이런 융복합 산업이라는 이런 부분에 상당히 역점을 두고 추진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 보니까 농업인 대학이라든지 아니면 청년 농업인을 양성하는 프로그램이 이제 새해 들어서 굉장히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 지역에서도 청년 일자리가 또 늘어나는 셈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청년들이 농업에, 그러니까 워낙 이제 과거에 우리 어르신들이 농사를 지었던 거는 또 다른 이 농촌 융복합 산업과 딱 어울리는 우리 청년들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네.
작년에 그 정부에서 농발 계획을 좀 발표했습니다.
네.
거기에서도 그 6차 산업을 얘기하면서 청년과 관련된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창농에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얘기하고 있었고요.
네.
세종시 같은 경우는 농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거기 안에서 청년들이 내려와서 농사만 짓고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 있는 그 융복합 산업을 통해서 부가가치 창출하는 것이 상당히 바른 방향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이제 가까운 우리 충남에서도 보면 이미 이제 오래전부터 삼농 정책? 예, 뭐 지금은 이제 뭐 센농 정책인가요?
예, 예, 예,
이렇게 정책을 제시해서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농촌 산업을 발전해 나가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우리 세종시는 어떤가요?
어떤 정책들이 <laughs> 지금 네.
네, 세종시에서도 어떤 뭐 생농 형태의 뭐 그런 형태의 그런 유형은 아니지만 예를 들자면 지금 작년부터 해서 그 농민수당이라든지 농촌 농업과 농촌에 대해서 상당히 그 농업인들의 그 희망을 북돋을 수 있는 그런 정책 사업들이 상당히 많이 추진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약간 뭐 그런 형태의 그런 운동보다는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그 농업인들에 대한 뭐 직접적인 지원도 있고 보조적인 지원도 있고 이런 형태로 해서 많은 지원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가능성은 좀 있고, 그리고 세종시가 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라고 하면은 로컬 푸드를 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로컬 푸드를 통해서 지역에 있는 소농들이라든지 아니면 고령화된 농업인들이 참여를 통해서 농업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생산을 경제 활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아직은 이제 열의 단계다라고 이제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다른 지역들은 어떨지 궁금해요. 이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 농촌 융복합 산업을 이제 시도한 이게 지역들이 굉장히 많죠.
음.
어떤가요? 어느 지역이 좀 활발한가요?
아. 뭐 이게 6차 산업 자체가 워낙 다양한 형태로 해서 지역별로 해서 다양하게 좀 진행되고 있어가지고 어디 지역이 좀 잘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네.
일단 유형별 좀 잘하고 있는 그 사례를 좀 뽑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잘하고 있는 어떤 사례로는 그 여주에 있는 그 은하목장이라는 곳이 있고요.
경기도 여주.
예, 경기도 여주에 거기에서는 그 체험 목장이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다양하게 소비자하고 교류를 통해서 하는 그런 체험 목장을 좀 운영하고 있는 곳이 있고요.
네.
다들 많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예를 들면 그 상하농원이라고 고창에 있는 거기에도 그 목장 형태의 그런 곳이거든요.
네.
그리고 뭐 치즈 마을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최근에는 그 소비자들에 대한 요구 자체들이 상당히 많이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비지향적으로 많이 변하기 때문에 코로나 이후에 뭐 치유와 관련된 그 이슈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치유와 관련된 워케이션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마을 호텔 이런 형태의 그런 유형들이 좀 속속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말씀하신 그 이제 지역에 좀 인기 있는 사례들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약간 문화 관광 쪽과 아니면 뭐 테마파크 쪽과 좀 연계되어 있는 그런 산업들이 좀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우리 세종시에서도 농촌형 뭐 이런 체험 시설거리들이 좀 있죠.
일단 지금 조치원에 혹시 도도리 파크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22년 7월 정도에 좀 개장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또 아직까지는 그 기능과 역할을 좀 다하지 못하고 있어가지고 좀 고민이긴 합니다만 저는 이런 농촌 테마파크가 어떤 고유의 목적에 맞게 도시민들이 찾아와서 거기 안에서 농촌을 좀 즐기고 농촌을 알아가고 거기 안에서 문화를 즐기고 이런 형태로 해서 중요한 역할과 그런 거점적인 역할과 기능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본 보고서에서도 이런 내용들을 좀 개략적으로 좀 담고 있습니다.
네. 아까 이제 저희 스튜디오 오셔가지고 따끈따끈한 이제 연구 과제 <laughs> 책자로 발간된 이 연구 과제 들고 오셨는데 어떤 내용인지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주실까요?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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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이게 농촌 융복합 산업에 대해서 진단을 하고 앞으로 세종시 농촌 융복합 산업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해서 좀 도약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뭐 체계적이고 좀 진단을 통해서 좀 방향을 좀 설정하는 연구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에서는 추진 과제 한 4개 정도로 해서 좀 제시를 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1차와 2차에 대한 내용을 좀 담고 있고요. 거기에서는 그 상품화와 산업화를 통해서 지역에 있는 특화 자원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부가가치를 제고할 것인가라는 측면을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경영체들이 항상 좀 가지고 있는 고민, 유통과 판로, 어떻게 하면 이것들을 상품화된 것들을 어떻게 판로를 통해서 확산시킬 것인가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치유 관광 및 체험 교육입니다. 이것은 세종시가 도농복합도시로서 그리고 그 소비자들 자체가 그러니까 치유와 관련된 컨텐츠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것에 대한 수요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치유 관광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융복합 산업을 확산시킬 것인가 라는 것이 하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인력 육성과 거버넌스를 통해서 뭐 청년 농업인에 대한 일자리 및 뭐 창농과 관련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아주 다방면에 아주 짜임새 있게 체계적으로 연구 과제를 이제 발표를 하셨는데, 그렇다면 여기에 관련된 어느 정도 예산이 또 뒷받침돼야 <laughs> 또 우리 산업이 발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세종시 이제 뭐 중앙부처를 좀 포함해서 농촌 융합 복합 산업 담당 주무부서와 예산 편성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예. 세종시에서는 세종시 로컬푸드과 내에 그 6차 산업팀이 있거든요. 거기서 좀 담당을 하고 있고요.
네.
세부적인 그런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그 창조경제혁신센터 내에 그 6차 산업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지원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코칭 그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산으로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23년 기준으로 해서 한 6억 5천 정도 좀 그 예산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세종시 하면 쌀 그리고 복숭아가 유명하거든요.
예.
이런 이제 우리만의 농산물로 잘 활용해서 이제 산업으로 발전하면 좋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여기에서도 상당히 좀 보고서 내에서도 상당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네. 네.
세종시가 좀 특화 자원인 게 뭐 쌀도 있겠지만 뭐 복숭아, 포도 이런 것들이거든요.
네. 포도. 네.
그래서 지역에 있는 특화 자원들을 활용해서 가공 산업을 좀 육성하는 필요성이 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다른 광역도에서는 이것을 지구 단위로 해서 좀 하고 있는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지구 단위를 하게 되면은 그 안에서 뭐 기술력이라는 이런 것들이 좀 응집이 되다 보니까 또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 기반들이 마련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시도 지역에 있는 특화 자원들을 발굴하고 이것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라고 좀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 세종시가 도농복합 도시여서 좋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평일에는 도심에서 즐겁게 또 생활하고 또 주말에는 농촌에 나가서 즐길 거리를 또 하고 또 우리 지역에 이게 굉장히 지역을 좀 사랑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예.
우리 세종 시민이 이 농촌 융합 복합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 이런 부분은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예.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연구자로서?
일단 그 지역에 가면은 그 세종시가 농촌 융복합 도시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도시민들이 농촌에 가서 농촌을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 거기 안에서 소비까지 좀 이루어지고 그 소비자와 연대가 상당히 좀 중요한 역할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른 뭐 일본이라든지 아니면 잘하고 있는 그 시도라든지 이런 데서 좀 살펴보면은 도시민과 생산자와 이런 것들 교류 활동이 상당히 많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세종시도 도농복합 도시로서 소비자와 그 생산자의 거리가 상당히 좀 짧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향후 이런 소비자와 생산자가 모여서 상당히 논의하는 자리가 상당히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도농상생 선순환형 먹거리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이제 구축이 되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이렇게 뭐 어떤 우리 세종시의 농촌 융복합 산업의 현황과 또 정책 과제를 이렇게 연구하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저는 일단은 처음에는 이 연구의 목적을 세종시 농촌 융복합 산업에 대해서 진단하는 것을 목적으로 했거든요. 근데 진단을 하다 보니까 문제점들이 나오고, 그리고 시장님께서 공약으로 했던 20개 경영체 육성이지만 이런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지원 방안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어서 일단 육성 방안까지 좀 제시하게 되었는데, 저는 세종시가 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이라는 잠재력은 상당히 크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6차 산업에 대한 그 연구가 향후 세종시 6차 산업 활성화를 위한 하나의 그 기초 자료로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으면 하는 바람을 좀 가집니다.
기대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 있으세요?
예를 들자면 지역에 있는 경영체들이 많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부가가치를 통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비전으로 제시하는 것도 자생력 있는 농촌 융복합 경영체를 육성하자는 내용을 좀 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경영체들이 자생력을 가지고 그 안에서 경쟁력을 가진다고 하면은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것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자생력 있는 농촌 융복합 산업. 너무 갑자기 힘이 나는데요.
예, 예,
<laughs> 네, 앞으로 우리 도농복합도시 세종시가 또 어떻게 발전할지 우리 서환석 박사님의 <laughs> 중심에서 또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예.
이제 어느덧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 방송 이렇게 출연하시고 또 연구하시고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우선 제 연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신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네.
제가 아직 연구자로서는 상당히 좀 미흡하지만 세종시가 앞으로 농촌 융복, 아니, 도농복합도시로서 앞으로 좀 기대가 상당히 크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것에 대해서 제가 좀 역할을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끝곡으로 우리 신청곡을 받고 있거든요.
예.
네, 박사님 어떤 노래 신청하실 건가요?
저는 밤 양갱을 좀 신청할, 예, 예, 예.
밤양갱. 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laughs> 노래.
<laughs> 예.
이유가 있으세요? 이 노래 좋아하세요?
제가 오면서 라디오를 듣는데 항상 그 노래들이 계속 자주 들으다 보니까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좀 잔잔하면서 상당히 좀 그러니까 제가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작용해서 <laughs> 좀 성공했던.
네.
예.
친근하면서 네, 약간 소소한 소탈한 그런 노래이기도 하죠.
예. 예.
네, 그러면 비비의 밤양갱 제가 끝곡으로 준비해 놓겠습니다.
예.
네, 오늘은요, 대전 세종연구원 세종연구실 서환석 박사님 모시고 세종시 농촌융복합산업 육성 방안에 관한 연구에 관한 이야기 나눴습니다. 앞으로 도농복합도시 세종시가 안전한 농산물 공급과 또 6차 산업을 적극 육성해서 농촌경제가 정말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끝곡으로 비비의 밤양갱 드리면서 정보센터 989 이코노미스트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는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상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 하나가 쓰러져 버려도 나라는 사람을 몰랐던 넌 떠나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따뜻한 밤양갱.